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 말씀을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합은 오바댜에게 말합니다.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아, 계속되는 기근에 시달리다 못해 왕이 직접 수원지를 찾아 나선 것인데요. 아, 아합은 왜 바알에게로 가자고 하지 않는 걸까요? 예, 바알이 비와 천둥을 움직이고 풍요와 아, 다산을 주는 신이라고 그렇게 철석같이 믿고 아, 섬겨오지 않았던가요? 그 바알은 어디 가고 왕이 직접 물을 찾으러 방방곡곡 헤매고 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따르는 자의 고달프고 서글픈 현실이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가 아무리 열심히 웅덩이에 물을 퍼담아도 그 웅덩이는 밑이 터진 웅덩이라 물을 저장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제 아무리 열심히 뛰고 달린다 해도 속된 말로 삽질을 할 뿐이라는 거죠. 엘리야와 바알의 선지자들이 갈멜산 위에 모여서 어떤 신이 참신인지를 놓고 한판 대결을 벌입니다. 바알이 참신인가 여호와가 참신인가? 엘리야는 바알을 향해 온갖 냉소와 조롱을 쏟아내지만 바알은 묵묵부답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바알의 선지자들은 더욱 크게 소리를 지르고 날뛰지만 정작 소리를 내고 날뛰어야 할 바알은 끝내 침묵하고 맙니다. 저녁 소제 시간이 되었을 때, 해가 지고 날이 어두워졌을 때 엘리야가 나, 나섭니다. 엘리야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열두 개의 돌을 가져다가 제단을 쌓고 송아지를 잡아 제단 위에 올려놓은 다음 조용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불을 내려 이 제물을 태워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참신인 것을 보여주십시오. 그 다음 누가 참신인지가 대낮처럼 분명해졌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입니다. 하나님만이 참신입니다. 바알과 하나님 사이에서 머뭇머뭇해서는 안 됩니다. 참신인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일심으로 섬기며 따르는 길만이 진정으로 사는 길이라는 것을 잊지 맙시다. 감사합니다.